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일치 아이 바보들이 알려주는
아이 하이 알고 있으면 좋은 상식 빠밤.
빠밤.
이제 우리 완벽하다. 우리 엉뚱이들 요즘에 우리가 알려주는 이런 상식 친구들한테 많이 써먹고 있나?
들으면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정작 모르고 있는 것들이 엄청 많거든.
우리는 친구들한테 이거 얘기해주니까 다 엄청 신기하더라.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굉장히 신기한 상식을 준비해봤다.
첫 번째 상식, 사람의 혀는 입천장에 대고 있어도 불편하고 요 밑에 대고 있어도 불편하다.
평소에 이 혓바닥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신경을 좀 안 쓰지 않나?
그러니까 자기가 놀고 있는지 뛰어노는지 뭐 걸어다니는지 우리가 알 방법은 없어요.
입천장에 이렇게
이게 되게 불... 아니 이거 말을 안 해도 이, 이, 그냥 대고만 있어도 불편해.
뭔가 대고 있으니까 혀 뒤쪽이 조금 불편하다.
그러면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사람을 서야 하는데
가만히 있어도 불편해.
이러고 있으면 당연... 근데 형아, 이거 당연한 얘기 아닐까?
응. 그래?
다르게 해볼게.
응.
사람의 팔은 올리고 있어도 불편하고 들고 있어도 불편하다.
막 불편하진 않은데?
이게 안 불편하다고?
응.
자, 오늘의 미션. 우리 형아는 오늘 컨텐츠가 끝날 때까지 팔을 올리고 있겠습니다.
땡.
알고 있으면 좋은 상식 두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대머리 독수리는 대머리가 아니다.
뭐라고?
대머리 독수리가 대머리가 아니란다. 근데 왜 이름이 대머리 독수리지?
그러니까.
근데 진짜 대머리인 그 새가 있더라.
음. 대머리 독수리는 대머리가 아닌데 진짜 대머리인 새가 있다고?
바로 두루미.
두루미?
두루미는 대머리래.
그 하얀색 새, 이거 막 그거 엄청 큰 새 그거잖아. 여기 빨간색 있고.
맞다 맞다.
아! 이 빨간색이 그러면 대머리야?
그런가? 그게 두피인가?
원형 탈모 가운데만 없으신 분.
두루미가 그러면은 좀 불쌍한 새였네.
그렇네. 두루미 좀 불쌍하네.
아니 근데 대머리 독수리는 대머리가 아닌데 왜 이름이 대머리 독수리지? 알았다. 이 대머리가 아니라 이 머리가 커서 대머리 아이가?
음. 너 대머리 독수리 본 적 없지?
본 적 없지?
나는 사진으로 봤는데 머리 안 크거든.
머리가 안 크다고.
차라리 머리가 크면 내 머리가 컸지.
어? 우리 형아 앞으로 대머리다.
난 대머리 융성.
구독!
세 번째 상식, 개의 새끼는 강아지라고 하지. 말의 새끼는 망아지라고 하지.
어어어.
소의 새끼는 송아지라고 하지. 그러면 호랑이의 새끼는 뭐라고 부를까요?
호랑이 새끼? 새끼 호랑이.
호아지라고 생각 안 했어? 강아지, 망아지, 송아지.
어? 그럼 호아지.
아니지.
어, 진짜 호랑이 새끼를 뭐라 그러는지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다.
호랑이의 새끼는 개호주라고 한대.
뭐라고?
개호주.
개오줌?
호주, 호주.
호주머니 할 때 호주?
어, 그리고 멍멍 개 할 때 개호주.
거짓말 아이가?
요즘에 똑똑해지는 느낌이야. 하도 찾아봤더니.
뭐 진짜 호랑이의 새끼를 개호주라 그런다고? 왜 이름이 그렇지?
아이, 물론 그건 나도 모르지.
그럼 누가 아는데?
그것도 나도 모르지.
아는 게 뭔데?
개호주?
알고 있으면 좋은 상식 네 번째, 추운 북극과 남극에서는 감기에 걸리지 않는다.
뭐? 야, 말도 안 돼. 맨날 겨울 되면 나 맨날 콜록콜록하고 맨날 감기 걸리고 그랬었는데 북극하고 남극이면 엄청 추운데 아니야? 근데 감기 안 걸린다고?
어, 북극이랑 남극에서는 아무리 날씨가 추워도 감기에 걸리지 않는다 한다.
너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왜 감기 안 걸려?
내가 찾아봤는데 이유가 있더라고.
뭔데 그게?
감기에 걸리려면 그 감기 바이러스가 사람 몸에 들어와서 감기에 걸리게 하는 건데, 그치, 우리 우리 형아처럼 생긴 거 있다.
음, 그치. 감기 병균이 이제 와갖고 아파라 아파라.
어, 이거보단 잘생겼는데 하여튼 있는데, 그 북극과 남극에는 날씨가 너무 추워서 바이러스도 죽는다 한다.
어, 얘네들 추워갖고 그냥 감기를 옮기기 전에 죽어버려?
얼어 죽는데 바이러스가. 그래서 남극이랑 북극에서는 진짜 아무리 그냥 추워도 감기는 절대 안 걸린다 한다.
근데 걔네들은 좀 멍청한 것 같은데.
그 바이러스가 왜?
음, 얼어 죽을 정도 되면 패딩도 좀 입고 난로 옆에 이렇게 있으면 되지. 꼭 그거를 어 어떻게 옮겨보겠다고 밖에 자꾸 나오니까 집안에만 가만히 있으면 걔네도 안 죽을 텐데. 참 멍청해, 그지?
누가 누구 보고 멍청하다 하는지 난 진짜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는데. 좋아요. 다섯 번째 상식, 개미는 아무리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죽지 않는다.
말도 안 돼.
진짜야.
엄청 높은 곳에 떨어지면 다 죽지 왜 안 죽노?
개미는 몸무게가 엄청 가벼운데 밖에 피부는 엄청 딱딱해서 이게 이렇게 와 떨어지면 죽겠다 싶으면 몸 막 이렇게 딱딱하게 이걸 탁 해갖고 따란 살았습니다 이거 안 돼.
진짜로?
진짜로. 그래서 개미는 일 층에서 떨어뜨려도 안 죽고 이 층에서 떨어뜨려도 안 죽고 아파트 옥상에서 떨어뜨려도 안 죽고 육삼 빌딩에서 떨어뜨려도 안 죽고 롯데타워에서 떨어뜨려도 안 죽는데.
떨어졌는데 누가 밟고 가면?
그럼 죽어요.
음, 그렇군요.
네.
알고 있으면 좋은 상식 여섯 번째, 호주에 있는 지렁이는 길이가 삼 미터까지 자란다?
음. 너 뭔가 잘못한 삼 센티미터 아니야?
지렁이가 삼 미터까지 자란단다. 호주는.
말도 안 되는데, 야, 삼 미터면 이, 이, 일 미터, 이 정도, 그럼 우리보다 더 큰데?
우리보다 훨씬 큰 거지.
야, 그 정도면 지렁이가 아니라 뱀 아니냐?
우리나라에서는 비 오는 날 우산 쓰고 이렇게 가다가 딱 보면 어, 아이 지렁이 있네 <laughs> 이렇게 하잖아. 호주는 우산 쓰고 가다가 어, 지렁이다. 으아! 으아! 이렇게 하지.
그럼 지렁이가 쫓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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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하면 거의 진짜 용 아니냐, 용가.
삼 미터면은 그 아나콘다 아나 형아, 아나콘다.
아나모르나 아나콘다?
큰 뱀 있잖아. 이런 거 무시해라. 그 큰 뱀만한 거다. 큰 뱀만한 거.
아나콘다랑 지렁이랑 싸우면 누가 이기지?
아나콘다랑 지렁이랑 싸우면 어 누가 누가 이기는데?
나나, 나나, 아! 알았다. 아나콘다가 이겨요. 지렁이는 입이 없고 아나콘다는 입이 있잖아.
지렁이 입 있거든?
어딨어?
그건 찾아봐야지.
본 적이 없는데.
나도.
뭐야? 일곱 번째 상식! 오이랑 땅콩이랑 이렇게 한꺼번에 먹으면 배가 엄청 아프거나 잘하면 죽을 수도 있대.
오이도 몸에 좋은 거잖아.
맞지?
땅콩도 몸에 좋은 거고.
맞지?
근데 오이랑 땅콩을 같이 먹으면 심하면 죽을 수도 있다고?
막 배도 아프고 배가 너무 아파 나중에 와 깨꼬닥 갈 수도 있대.
형아, 편의점에 그거 팔잖아.
왜?
오땅! 아, 그건 오징어 땅콩이구나. 근데 신기하네. 오이랑 땅콩이랑 왜 같이 먹으면 왜 배가 아프지?
그 내가 좀 알아봤는데
음, 어려운 말이 많이 나왔나 보다.
그래 그렇더라고. 그래 내가 설명을 해주고 싶은데 설명을 못하겠네. 참 진짜.
어쨌든 엉뚱이들아, 오이랑 땅콩은 같이 먹으면 안 된다.
따로 먹었어요.
자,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은 상식을 알려줬는데 어떻게 굉장히 신기하지?
나는 개호주가 신기했어. 왜 개호주라고 부르지?
나는 대머리 독수리가 대머리가 아니었다는 게 굉장히 충격이었다.
대머리가 독수리가 대머리가 아니고 두루미가 대가리 대머리가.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상식 가지고 다시 올게. 안녕!
안녕!